자, 이번 시간에는 오실로스코프의 좀 더 고급 사용 기능을 설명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 비디오를 안 보신 분들은 첫 번째 비디오를 먼저 보실 걸 권해드리고요. 이번 두 번째 비디오에서 설명하고자 하는 것은 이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오실로스코프의 커서 기능이라든지 measure 기능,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좀 더 신호를 잘 측정해낸 신호를 좀 더 결과를 정확히 분석할 때 유용한 그런 기능들입니다. 그래서 몇 가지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probe를 이용해서 테스트 신호가 있어야지 뭔가 우리가 측정을 하겠죠. 예, 그래서 테스트 신호를 살펴보면, 자, 전압은 지금 1V division으로 해서 약 2V 정도이고, 시간축은 좀 조절해 보니까 이게 원래 테스트 신호 자체가 1kHz짜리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한 칸에 200 microsec씩이니까 rising 중심으로 우측으로 500 마이크로, 좌측으로 500 microsec 가량 하나의 주기를 형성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이거를 그냥 대충 본 거잖아요, 지금 우리가. 그러니까 오실로스코프 상에서의 측정은 우선 1차적으로는 커서를 좀 활용할 필요가 있는데, 커서는 자, 눌러보겠습니다. 커서를 눌러보면 H 커서라고 해서 딱 뜨면서 뭐가 생겼죠? 이제 수직선 두 개가 생겼습니다. 자, 수직선 두 개가 <laughs> 지금 마침 딱 맞는데, 이거 아까 시험하던 거라 그렇고 잘 안 맞는 위치에 있을 거예요. 만약에 이제 뭐 이런 상황이었다든지 뭐 이럴 테니까 이제 신호가 막 이제 화면상에 있는데 그 신호의 주기를 확인하고 싶다. 어떻게 하죠? 뭐 세야죠. 이제 이거 주기를 확인하고 싶으면 시간 한 주기에 해당하는 시간이 몇 초인가를 세야 되기 때문에 한 칸이 500 microsec니까 뭐 이렇게 해서 한 칸 반, 뭐 두 칸, 뭐 이렇게 셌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우리는 좀 더 우아하게 커서를 이용해서 시작과 끝점을 재보자 그런 거죠. 그러면 이제 커서라는 게 H 커서가 이제 두 개가 나타났으니까 여기 동그라미 1, 1 동그라미 2가 보이죠. 그러니까 이게 1의 위치를 나타내고 있고, 1의 위치는 지금 시간으로 전압으로 얼마인지가 이 조그마한 이 박스 안에 지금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1번 위치, 1번 커서가 1번 수직, 1번 H 커서가 파형과 만날 때 시간과 전압의 크기를 지금 여기 표현해 주고 있는 거라는 거죠. 마찬가지 2번 커서가 이 파형과 만날 때 몇 볼트죠? 여기 2볼트죠. 그러니까 그러면 이제 커서를 움직여서 조정을 해보려고 하는데 뭔가 불이 켜졌어요. 자, 커서를 움직여 볼게요. 자, 움직이죠. 예. 그래서 움직이는데 지금 두 개가 같이 움직이잖아요. 그런 방법이 있고, 한 번 더 누르면, select를 한 번 더 누르면 요건 점선이 돼버리고 요건 실선이 있잖아요. 그럼 뭐예요? 아, 실선만 움직이는구나. 또 한 번 더 누르면, 아, 요번에는 1번 커서가 점선이 되고 2번 커서가 실선이 됐으니까 2번만 움직인다. 오호. 그러면 select를 한 번 더 누르면 1번, 2번이 같이 움직이고, 아하. 그러면 이거 한 주기를 재고 싶어요. 그러면 이렇게 좀 움직이는 방법이 있죠. 그러면 여기 보면 이렇게 되면 여기 좀 맞는 것 같고, 그 다음에 select를 한 번 더 눌러서 두 번 눌러서 우측 커서를 쫙 가져오면 이제 요 한 주기에 해당하는 요 rising까지를 좀 재겠죠. 예. 그래서 얼마입니까? 마이너스 995 microsec에서 5 microsec까지 시간을 잰 거고, 단위는 sec 형태로 나타내는 거죠. 지금 현재 표시가 초 단위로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이거를 단위를 좀 바꾸고 싶다 그러면 뭐죠? 헤르츠 단위로 바꿀 수 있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그 헤르츠라는 것은 그 초를 환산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좀 이건 헷갈리기 쉬우니까 그냥 sec 단위로 쓰는 게 좋을 것 같고, 퍼센트도 물론 가능합니다. 그리고 기타 다른 기능도 있고, 다시 sec로 돌리면 돌립니다. H 단위는, 그러니까 H 커서는 지금 이런 식으로 이동을 하면서 쓸 수 있겠다 라는 생각이 드는 거고요. 그러면 H 커서가 있었던 반면에 V 커서도 있습니다. 뭐냐면 커서 버튼을 한 번 더 누릅니다. 그러면 이번에는 하이라이트 색깔이 V 커서로 바뀌었죠. 마찬가지 원리로 V 커서도 움직입니다. 두 개 다 움직일 수도 있고, 하나만 움직일 수도 있고, 또 반대편 하나만 움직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갖다 놓고 Y축의 크기를 읽으면 되겠죠. 아하, 그럼 되게 편리하네요. 그래서 마찬가지 V의 단위도 base F 퍼센트 뭐 이렇게 나누게 돼 있는데, 이건 보통 전압으로 하니까 또 마찬가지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커서를 한 번 더 누르면 커서가 다 없어져요. 그러니까 커서가 한 번 누르면 H, 또 한 번 누르면 V, 또 한 번 누르면 없어진다. 그 다음에 커서는 파형을 다 잡아놓은 상태에서, 보통 뭐 잡아놓은 상태에서 많이 합니다. 이렇게 아까 얘기했지만 stop을 시켜놓고 이제 커서를 보통 재세요. 그러니까 측정하는 도중에 이게 파형이 또 바뀌어버리면 골치 아프니까. 그런데 아쉬운 점은 이제 그걸 이제 계속 우리가 일일이 들여다봐야 된다라는 거니까, 이번에는 얘가 사실 컴퓨터거든요. 이 안에 다 계산 기능도 다 있고 하니까 measure라는 버튼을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Measure 버튼을 누르면 이 measure가 뭐 하는 거냐면 현재 파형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들의 어떤 특징 값들을 자기가 알아서 계산을 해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보면 이 파형의 최대값은 얼마지? 최소값은 얼마지? 주기 같은 것도 자동으로 자기가 계산해줘요. 주기는 얼마지? 뭐 이런 것들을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RMS 값으로 얼마지? RMS가 뭐죠? Root mean square. 그래서 그런 것들을 보여줄 수가 있고, 채널 1에 대해서 채널 2에 대해서 또 measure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measure에서 보면 측정 항목을 한번 추가를 해보면 전압 파형인데 peak to peak가 있고 한번 눌러볼게요. 종류를 보여줍니다. 전압에 피크 대 피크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 이 커서를 이용하면 되게 여러 가지를 보여줄 수 있어요. 실효치, 아까 얘기한 RMS 값, 그 다음에 최대값, 최소값, 피크 대 피크. 그러니까 여기 그림에 표현된 것처럼 어떤 신호 파형이 있을 때 높은 피크와 낮은 피크를 peak to peak를 보여주는 그런 기능입니다. 그걸 계산해줘요, 얘가 숫자로. 그래서 보여줘요, 그 숫자를. 어디다가? 화면의 아래쪽에 어떤 칸을 만들어서 보여줍니다. 신호원은 채널 1을 할 거고요. 그래서 select를 하면 제가 잠깐만요. Gating screen에 보여주고 Peak, select를 방금 눌러야 써야 돼요. Select를 누르면 피크 대 피크가 2.04라는 게 여기 표현이 됐죠. 예. 또 한편 시간에 관련된 정보도 보고 싶을 수가 있어요. 지금 주파수가 얼마냐, 또는 주기가 얼마냐, 뭐 상승 시간은 얼마냐. 뭐 상승 시간 한번 볼까요? 이게 아까 올라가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나 되는지를 한번 보고 싶단 말이에요. 상승 시간을 select를 해줘야 여기 추가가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 측정 항목 추가를 고른 다음에 메뉴에서 선택한 다음에 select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러면 지금 아까 골라놨던 피크 대 피크 2.04 그리고 상승 시간 2.4 뭐 얼마 microsecond가 지금 표시되고 있네요. 숫자가 바뀌는 것으로 봐서 얘가 계속 계산하고 있거든요. 네. 마찬가지 채널 2에 대해서도 또 추가할 수가 있습니다. 채널 2에 대해서 뭐를 한번 넣어볼까요? 채널 2에 RMS 값을 한번 넣어볼까요? 실효치를 한번 넣겠다. 그럼 select 하면 됩니다. 실효치, 채널 2의 실효치는 63.2mV다 라고 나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선택한 것들의 measure 데이터가, 즉 그러니까 계산 데이터가 화면에 보여집니다. 이거는 메뉴를 off 시켜도 여기 살아 있어요. 밑에 보면. 그리고 이것들이 변합니다. 제가 다른 파형을 보면 peak to peak은 또 상승 시간도 계속 바뀌죠. 예. 얘가 막 바뀌겠죠. 예. 이런 겁니다. 그래서 계속 이 숫자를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다는 거죠. 그럼 우리가 이걸 보면서 어떤 수치구나. 이게 데이터를 기록하기에 매우 유리하게 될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기능은 줌 기능이 더 있는데, 줌은 어떤 기능이냐면 파형을 전체적으로 보는 동시에 또한 확대돼서 어떤 특정 부분을 확대해서 그 부분도 좀 같이 동시에 이렇게 볼 수 있는 기능입니다. 그러니까 위에 있는 파형이 전체 파형이라고 한다면 그 중에 초록 색깔 부분 확대한 파형이 아래에 같이 보여지는 거죠. 이것도 굉장히 유용한데, 뭐 쭉 이동을 시키면서 이렇게 보게 할 수도 있고요.
뭐 그러면 특정 부분이 어떻게 생겼는지를 좀 더 본다든지 뭐 이런 유리한 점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포지션도 제가 지금 돌리고 있는데 열심히 열심히 돌려서 어떤 특정 부분을 조금 더 확대해서 보기에 좀 유리한 거죠. 이렇게 잘 많이 돌려야 되네요. 예, 좀 뒤로 가서 자, 내려가는 부분도 이렇게 확대를 해서 볼 수도 있는 거고, 더 확대가 되는 거고, 이런 좀 추가 기능들을 활용하게 되면 우리가 포착한 신호에 대해서 조금 더 정확한 분석을 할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horizontal에 관련된 메뉴는 따로 모여져 있는 것이고요. 네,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설정한 많은 것들이 있었는데 이런 것들을 다시 초기화를 시킨다고 생각하면 디폴트 형태로 화면을 보여주게 하는 방법이 디폴트 버튼입니다. 그래서 좀 허탈하지만 <laughs> 모든 게 날라갔죠. 그래서 이런 화면에 우리가 설정 상황을 저장할 수도 있는 거거든요. 세이브를 보면 이미지 저장, 파형 저장, 셋업 저장. 셋업 저장이라는 게 제가 지금까지 막 해놓은 뭐 전압을 얼마 디비전이고 타임 디비전 어떻게 하고 뭐 이런 measure를 어떻게 했었고 이런 것들이 다 셋업에 해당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 셋업을 저장할 수도 있고, 열심히 셋업 해놨던 걸 어디다 저장하는 이유는 다시 호출해서 쓰기 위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셋업을 호출해서 쓰면 내가 어제 일하던 그런 작업 환경에서 세이브를 해놨다가 오늘 다시 불러다가 고스란히 다시 새로 시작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몇 가지 기능들을 제공하고 있고요. Auto set은 파형을 보고 자기가 자동으로 좀 적절하다고 생각하는, 스스로 적당하다고, 뭐 인공지능은 아닌데 스스로 적당하다고 생각하는 X축, Y축 디비전 같은 걸 맞춰주기 때문에 파형을 대충 찾아주는 효과는 있지만, 사실 학생들이 잘 모르고 그냥 무조건 오토 세트만 누르는 버릇이 있어서 이거는 사용하는 것을 추천하지 않습니다. 비추입니다. 실험하다가 이제 오토 세트 누르는 학생이 있으면 이거는 감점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전반적인 설명이 끝났는데, 사실 완벽한 걸 다 오실로스코프를 안다는 것은 굉장히 오래 <laughs> 걸리는 일일 수 있고요. 또 모델마다 약간씩 달라지기도 합니다. 하지만 방금 얘기한 그런 기능들은 최근 나오는 디지털 오실로스코프에서는 대부분 이게 기본 컴퓨터로 OS 기반으로 돌아가는 컴퓨터이기 때문에 유사한 어떤 기능을, 서비스 기능을 제공하고 있고 점점 더 그 기능이 좋아지는 추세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디에 나가서 어떤 스코프를 쓰더라도 이거보단 더 좋은 스코프를 쓸 또 가능성이 높고요. 이제 이런 기본 기능들은 한번 알아두면 계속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이상입니다.